다음 주제는 이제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을 많이 갖는 그런 분야인데요. 그런 요즘에 아시아의 여러 가지 국제 투어들 관련된 얘기를 이제 할 거예요. APPT, APT, 요거 최근에 생긴 APL, WPT, 중국 본토에서 열리는 여러 가지 대회들, 기타 등등 너무 대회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그런 대회들에 어떻게 보면 참여를 해보고 싶고 도전해보고 싶어하는 그런 여러 그런 유저들이 많은데, 보통 이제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고 현지 적응도 못할까봐 필리핀 가면 총 맞는 거 아니냐, 중국 가면은 내장 다 뺏기는 거 아니냐, <laughs> 그런 썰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두려워하기도 하고 어디서 지낼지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겁도 많이 나고 그런 방향을 제시해 주는 사람이 뚜렷하지 않아가지고 좀 이런 주제를 가져가기로 했고요. 돔님 같은 경우는 APPT를 지금 여태까지 마카오 APPT 여러 가지 필리핀 각종 모든 APPT 다 돌아다녀 보시고 거의 호텔 인생을 지금 10년째 살아오셨는데 보통 APPT 참여하거나 그런 것들 얼마나 어려운가요?
갈 마음만 있고 돈만 있다면 충분히 갈 수 있죠. 근데 APPT의 약간 매력은 포커스타즈에 온라인 satellite 따서 가는 분들이 좀 많아요. 포커 치시는 분들한테는 목돈보다 한번 온라인 satellite를 시도해봐서 만약에 따게 되시면 그때 expense도 돈도 나오니까 그때 가보는 게 낫지 않나.
근데 워낙 satellite 같은 게 우승하기가 힘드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APPT는 좀 약간 고급 토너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거보다 훨씬 더 저렴하고 사람들이 좀 접근성이 쉬운 약간 APT라든지 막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 세팩님이 <laughs> 굉장히 이제 경험이 많으실 텐데 좀 몇 가지 좀 썰 좀 한번 좀 풀어주시죠.
글쎄, APPT하고 APT하고 지금은 뭐 그 열리는 국가에 따라서 뭐 그 규모가 거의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APPT 같은 경우는 우리한테 항상 신뢰감을 주는 포커스타즈라는 브랜드가 있잖아요.
네.
예. 그리고 이벤트 개수도 훨씬 더 많고, 그리고 엔트리도 훨씬 더 많아요. 하지만 필드가 조금은 빡셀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APT랑 APPT는 거의 그 볼륨 자체가 2배에서 3배 정도 그 이상으로 차이가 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틀린가요? 제 기억으로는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뭐 main event buy-in 그 금액은요, 요즘에는 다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APPT는 뭐 1년에 투어 그 스탑을 좀 줄이는 기준이고, APT는 뭐 요번에 14개 이벤트를 한 것 같긴 한데, 거기에서는 필리핀으로 포커스 해가지고 이벤트가 되게 많이 있고요.
네, 네. 네, 거의 필리핀에서 많이 했죠, 보통.
Buy-in도 좀 작은 이벤트는 저렴하고 대신 APPT side event나 뭐 스펑키도 충분히 많이 해봐서 알겠지만 약간 좀 structure가 좀 fast해요.
네, 그렇죠.
Buy-in이 좀 적고 그 buy-in에 비해서 블라인드 레벨이나 starting stack 좀 적고요. 제가 알기로는 APT는 약간 side event 작은 금액에도 structure는 좀 더 낫다.
APT가 그러면 뭐 시작하는 유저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좀 편하다고 해야 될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싼 것도 많고 하니까.
그쵸?
뭐 많이 참여해 보신 경험들이 좀 있으신지.
아, 저는 네, 몇 번 해봤습니다. 원래 라이브 토너먼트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지난 10년 동안 몇 번 해봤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예, 저도 뭐 그냥 심심해서 <laughs> 나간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데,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좀 약간 조언이자 조언을 해드린다면은, 사실 이런 APPT나 APT 그 투어 기간 있잖아요. 그때는 토너를 하러 간 게 아니죠. 토너를 하러 간 게 아니죠. 토너를 하러 간 게 아니죠.
터널을 하러 간 게 아니죠.
토너를 하러 간 게 아니죠. 그때는 그 링게임, 캐시 게임이 제일 물이 좋은 시기 아니에요.
네,
그렇잖아요. 진짜 그 여러 가지 관광객들, 와 우리 마카오 여행 한번 처음으로 와봤다. 와 이런 대회도 나가보자. 근데 광탈한 다음에 친구는 게임하고 있으니까 심심하니까 <laughs> 캐시 게임 테이블로 올라가고, 약간 그런 경우들이 많이 생겨서 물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래서 캐시 쪽을 떠나지 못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아니 그래서 제가 토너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못 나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쪽에 너무 물이 좋으니까.
regular들한테는 대목이죠, 대목. 네. 특히 마카오에서 플레이하는 사람들 중에는 뭐 중국 춘절 그런 명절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때 중국에서 정말 캐시들이 많이 넘어와서 그때가 또 대목이고, 이런 APT, APPT 같은 대회가 있으면 거기에 또 포커를 전문적으로 치는 사람이 아닌데 그냥 토너 한번 해볼까?
2월 달. 네. 네.
해서 오는 사람들이 꽤 많기 때문에 캐시 게임도 굉장히 뭐 소프트해집니다.
네, 그때가 중국 구정인가요? 그러니까 2월, 중국은 거의 한 달을 쉬잖아요.
네, 많이, 예.
그 기간 동안은 그 중국도 그 대륙의 전국민 이동 해가지고 막, 자, 한 달 동안 전 국민이 쉬면서 여행 다니면서 돈 펑펑 쓰고 놀 때인데, 필리핀이나 마카오나 무슨 투어 있을 때 참여하시는 걸 저희가 이제 적극 추천해 드리고요. 돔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제 APPT를 그 오랜 기간 동안 운영하면서 토너먼트의 우승자가 되고 스타가 되고 싶은 꿈을 갖고 있는 사람을 너무 많이 봤잖아요.
네.
그렇게 돼서 그런 꿈을 갖고 좌절을 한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실제로 성공을 한 사람들이라든지 너무 많이 봤을 텐데, 그런 성공 확률이 얼마나 되는 것 같고, 또 진짜 성공하기 위해서는 좀 또 자기 경영을 해야 되잖아요. 막 어떻게 어떤 스타일의 대회부터 참여를 하고 그런 어떻게 보면 step by step 가야 될 텐데, 그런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플레이어가 생각하는 어느 정도가 성공이라고 봤을 때 어떤 분들은 그냥 그 상금
네.
사이즈에서 자기 성공했다, 뭐 플러스가 되면은 성공했다고 보는 친구들도 있고, 몇 억 돼야지 자기 성공했다고 친구도 있고, 큰 회사에 포커스타즈나 뭐 폴틸트나 888 이런 사이트에서 스폰 받고 싶어하는 그런 꿈이 있는 친구들이 많죠.
네.
제가 APPT를 하면서 저희 포커스타즈 Asian Pro 거기 뭐 Named Showdown에 나왔던 브라이언 황, 랜디 같은 분들도 APPT 올 때 관리했는데, 일단 뭐 아시아에서 지금 현재로는 뭐 7명, 6명? 그렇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 플레이어들이 그렇게 많은데 6명밖에 스폰서 안 되는 자체가 좀 확률이 되게 적고요. 지금 현재 아시안 프로의 성적이 더 낫다고 이런 플레이어들도 되게 저한테 많이 와요. 뭐 나는 뭐뭐뭐 프로보다 훨씬 더 잘하는데 왜 그 사람은 스폰 받고 저는 왜 안 돼?
아, 그런 이메일이 와요?
많이 왔었어요.
이메일도 오고 얘는 그냥 아예 대회장에서 찾아가서 물어볼 거예요.
아, 예.
<laughs>
그러면은 좀 설명하기도 귀찮고 그래서 일단 부족한 점이 있으니까 안 되는 거겠지라고. 근데 옛날에 그 대만 선수 한 명, 테리.
네.
테리팬.
예, 테리 팬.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스폰은 풀팟이나 이런 데서 잠깐 했었는데 꾸준히 라이브 토너먼트 프로 역할을 하면 그 생활을 하면서 테리 팬을 봤을 때 성공했다고 보긴 봐요. 근데 걔도 저한테 와서 내가 어떻게 하면은 포커 스타즈의 프로 될 수 있는지를 진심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근데 최근에 대만에서 앙린이 됐잖아요. 앙린이 최근에 됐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앙린을 좀 잘 아는 편이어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때가 한참 협상하던 중이었거든요. 포커스타즈랑 협상하던 중에 자기가 저한테도 물어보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포커스타즈 프로가 될 수 있냐. 그러면 제가 이제 바로 도움한테 연락해서 도움 어떻게 하면 포커스타즈 프로 돼? <laughs> 막 그러면서 막 했었던 게 불과 작년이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걔는 됐는데 걔 앙린과 테리판이 뭐가 달랐어요?
다른 점은 둘 다 포카 실력은 뭐 비슷하다고 봐요.
네.
비슷한 성적도 꾸준히 앵링도 꾸준히 성적을 냈고 테리팬도 성적이 있긴 있는데 차이점은 성격이나 스타성.
스타성.
예, 앙리는 대만에서 B급, 뭐 C급 연예인 TV에서 나오고
아, 외모가 좀 중요한가요?
외모도 약간 아시아에서는 좀 중요하죠.
옛날에는 외모 안 봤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외모 보나 봐요.
외모 보는 좀
<laughs> 옛날에는 안 본 것 같은데.
아무래도 모델인데.
네, 아, 그렇죠.
예, 약간 웃긴 얘기 하나.
그러니까 그 저희 전 포커스타즈 프로 레이먼드 우라고 걔도 대만
네, 레이먼
그 잘생겼잖아요.
선수예요. 예, 진짜 뭐 예,
굉장히.
네, 걔는 여자친구도 항상 모델이었어, 진짜.
영화 배우처럼 잘생겼잖아요. 그 선수가 스폰서 받았을 때는 라이브 프로인데 라이브 토너먼트에서 성적은 없었어요. 걔는 그때 당시에는 heads-up specialist, 온라인 cash game heads-up specialist라서 약간 mid에서 high stakes 거기에서는 뭐 인정받는 선수였는데 라이브 프로 되긴 됐는데 일단 뭐 프로필에서는 성적은 없었어요.
음, 좀 약간 잘생겨서 뽑힌 그런 케이스인가?
예. 예.
아, 그래요.
맞아.
약간 예.
걔는 키도 크고 뭐 훈남이었어.
연예인처럼 생겼잖아요.
예.
예. 그때는 그 외모로 뽑은 선수는 그분밖에 없었고요. 요즘에는
옛날에 레이먼 우가 포커스타즈 프로였을 때가 노태준 선수가 포커스타즈 프로였을 때잖아요.
예.
옛날에.
예, 노태준 선수도 외모 때문에
아, 그래서 개성 있게 생겨가지고.
예.
예.
그 빅뱅의 대성 닮았다.
아, 이게 <laughs> 빅뱅에 대선 닮은,
마음에 든다. 약간 빅뱅 웨이브를 하면서 노태준 때문에
빅뱅 웨이브.
참 그러고 보면 우리나라 포커 유명한 포커 플레이어 중에 정말 미남 훈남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보면, 그죠?
때문에.
아, 진짜 찾기 힘들죠. 이게 미남들이 좀 게으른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열심히 해야 되는 게임인데, <laughs> 아, 진짜 좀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좀 약간 프로 씬이 좀 바뀐 게, 제가 하면 안 될까요? 비비안.